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송의 사작가 강기의 매화를 읊은 작품 암향과 소영 가운데 소영을 낭송하고 해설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전단을 낭송을 하고 해설한 다음에 그 다음에 후단을 낭송하고 해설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疏影 南宋 姜夔。苔枝綴玉，有翠禽小小，枝上同宿。客里相逢，籬角黃昏，無言自倚修竹。昭君不慣胡沙遠，但暗憶江南江北。想佩環，月夜歸來，化作此花幽獨。 이제 전단을 한 구씩 해설하겠습니다. 苔枝綴玉， 苔枝라고 그러면은 이끼가 낀 매화 가지를 말해요. 그 범성대의 석호에 있는 그 별장의 매화나무에는 이끼가 끼어 있었다고 그래요. 굉장히 길게 이렇게 늘어지도록 이끼가. 그러니까 이 매화나무가 상당히 나이가 오래된 고매, 아주 오래된 고매 나무였나 봐요. 그래서 그 이끼 낀 가지 위에 缀玉, 缀는 이건 철, 그 꿰매다, 꿰맬 철자인데 철옥 그러면은 매화가 마치 옥을 꿰어놓은 것 같이 매화꽃이 옥을 꿰어놓은 것 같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끼 낀 가지 위에 옥을 꿰매 놓은 것 같이 꽃이 피어 있는데, 매화꽃이 피어 있는데, 有翠禽小小,小小는 뒤에 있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줘요. 대부분 우리말이나 영어는 명사 앞에서 형용사가 수식을 하는데 중국어에서는 형용사가 앞에서 수식하는, 명사의 앞에서 수식하는 경우도 있고 명사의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 小小는 그러니까 翠禽이라는 어, 그 명사, 푸른 비취 색깔의 새, 아주 작은, 그래서 아주 작은 小小가 앞에 있는 翠禽을 수식해 주죠. 그래서 아주 작은 비취빛깔의 새가 있는데 이 새가 여기에 有라는 건 있는데라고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고 어, 여기 有는 영어의 a certain 그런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그 비취빛깔의 새가 枝上同宿，客里相逢. 그 이 매화나무 가지에서 같이 어, 잠을 자고 있지만 이 새들은 客里相逢, 그 객지에서 타향에서 서로 만난 것일 것이다. 그러니까 원래 이 매화나무에서 계속 살고 있던 그런 그 새가 아니고 텃새가 아니고 어디선가 딴 데서 어, 날아온 그런 새들일 거다. 그런데 같은 고향에서 고, 같은 고향 출신의 새들이 아니고 각기 다른 새들이 각기 다른 데서 살던 새들이 여기 이 타지에서 만났을 것이다. 이건 강기의 추측이죠. 그 다음에 이제 籬角黃昏，無言自倚修竹. 籬角라고 그러면은 籬는 울타리고 角는 코너라는 뜻이죠. 모퉁이. 그러니까 籬角 그러면 모퉁이의 울타리의 황혼, 그 저녁이 황혼, 황혼의 석양빛이 비추고 있는데 无言自倚修竹, 말없이 말없이 自倚修竹, 여기에 그 동사는 이, 의지하다, 기대다 그런 뜻인데 이 어, 도, 의라는 동사의 주어가 지금 생략이 되었는데 그건 이 매화나무죠. 매화나무가 아무 말 없이 아무 말 없이 修竹, 修는 길다라는 뜻과 같아요. 클 대자하고도 비슷하고. 그래서 여기에 修竹는 긴, 키가 큰 대나무에 自는 원래 스스로 그런 뜻이지만 혼자서 by itself, 영어의 by oneself와 같아요. 저 혼자서 자기 그 저 혼자서 어 큰 대나무를 대나무에 기대 있다. 매화꽃은 하얗고 그 매화나무가 기대 있는 푸른 대나무는 푸른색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화의 그 하얀색 또는 흰색에 가까운 그 분홍색이 돋보이게 되겠죠. 그 매화가 그 분홍색이나 백매의 경우에 그 대나무가 받쳐주지 않으면 별로 그렇게 선명한 색깔이 아니에요. 그런데 대나무가 옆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선명하게 보이겠죠. 그 다음 내구는 매화꽃을 한나라 원제 때 그 오랑캐 땅으로 정략결혼을 해서 가게 된 왕소군의 넋이 돌아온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그 네 구 가운데 첫째 구부터 문장을 해석을 해보죠. 昭君不慣胡沙遠. 소군이란 왕소군을 얘기해요. 한나라 원제 때의 궁녀. 그 한나라 원제 때의 궁녀 그 왕소군은 그 시집을 간 먼 사막, 후사 오랑캐 땅의 사막, 远 아주 먼, 그러니까 어디로부터 뭐냐, 뭐냐면 중국의 중심부, 한나라의 중심부로부터 먼, 그 중원 땅이라고 할 수 있죠. 중심부를. 그 중원 땅에서 멀리 있는 사막, 오랑캐 땅의 사막에 적응을 못하여, 不慣 적응을 못하여, 但 오로지, 暗憶江南江北 남몰래, 暗憶 남몰래 그리워하다, 남몰래 생각했다. 강남과 강북을 남몰래 그리워했다, 생각했다. 강남이란 양자강의 남쪽이고 강북이란 양자강의 북쪽인데 강남 강북을 줄여서 말하면 중원 땅이 되겠죠. 그러니까 중국의 중심부를 그리워했다. 그래서 想佩环月夜归来，化作此花幽独. 뭐뭐 想은 뭐뭐 하고 싶어 했, 싶어 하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하고 싶어 했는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想佩环 그 환옥을 차고 궁녀라든가 왕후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그런 패옥을 차고 月夜 달밤에 归来 돌아와서 화조 츠화 요두, 요두도 후위 수식을 하고 있어요. 이 그윽하고 고독한 어, 이 꽃으로 변하고자 했는가. 그러니까 샹의 다음에 나오는 그 목적어 절에서 어, 동사는 佩环 할 때 그 佩하고 归来 할 때 归하고 그 다음에 化作 이거하고 이렇게 동사가 세 개죠. 샹의 목적어 절에 있는 동사가. 그래서 환옥을 차고 달밤에 돌아와서 이 외로운 꽃이 되고자 했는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죠. 이제 그럼 후단을 낭송을 하고 해설을 하겠습니다. 犹记深宫旧事，那人正睡里，飞近蛾绿。莫似春风，不管营营。早已安排金屋，海角一片随波去。又却怨玉容哀曲。记嫩时虫蜜幽香，倚入小窗横俯。犹记深宫旧事，犹라는 것은 아직도 뭐뭐 한다. 犹记니까 아직도 기억한다는 거죠. 犹记의 그 记 기억한다의 목적어는 深宫旧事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飞近蛾绿까지 걸리네요. 그러니까 그 飞近蛾绿까지 다 해석을 해보면 아직도 그 깊은 궁궐의 옛날 일이 기억나는데 그 사람, 그 사람이란 그 남, 남조의 송나라 그 무제의 수양공주라는 공주였다고 그래요. 그 사람이 正睡里正在睡觉时候라는 뜻이죠. 그 사람이, 그 수양공주가 잠자고 있을 때 飞近蛾绿, 그 매화꽃이 그 아미의 녹색 아미, 녹색 아미라는 건 푸른 이라기보다는 검은 눈썹이, 거, 검은 눈썹이죠. 검은 눈썹 가까이로 날아들었다 하는 게 기억이 난다. 그럼 그 날아들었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그 매화 꽃잎이 그 수양공주 눈썹 가까이 그 이마에 날아들었는데 이 꽃이 그 불어도 안 떨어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황후가 그게 재밌어서 내비뒀다가 한 삼 일 동안 그냥 뒀다가 삼 일 후에 얼굴을 씻었더니 그 없어졌다고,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그 공주의 이마에 매화꽃이 붙어 있는 게 아름다워 보여서 궁녀들이 그걸 따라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후에 매화 화장이라는, 매화장이라는 그런 화장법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화장품으로, 색, 색조 화장품으로 눈썹 사이에 매화꽃을 그려넣는 것이겠죠. 근데 그것이 생각이 난다. 그 다음에 莫似春风不管莺莺，早与安排金屋。 그 봄바람처럼 그 不管莺莺이 그 봄바람을 뒤에서 수식해요. 그래서 잉잉이라는 것은 매화꽃이 아름다운 모습을 형용한 의태예요. 그 아주 여리고 아름다운 아름다움을 상관하지 않는 봄바람을 닮지 마시오. 그리고 닮지 말라는 것은 매화꽃이 떨어지게 바람에다가 노천에다가 그냥 놔두는 그런 봄, 그런 거를 배우지 말라. 그리고 早与安排金屋 일찌감치 금옥이라는 그 저 좋은 집인데 이건 한 무제 고사와 관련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좋은 집이라는 의미로 했으므로 썼으므로 한무제 고사를 얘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좋은 집을 지어서 어 그 아, 또는 좋은 집에다가 어, 일찌감치 안배해달라는 것은 이 매화를 좋은 집 속에다가 어, 넣어달라 이런 의미겠죠. 그 다음에 그런데 아직 그렇게 사실 집 속에다가 실내에다가 매화를 어, 옮겨놓지는 않았으므로 还叫一片随波去，又却怨鱼龙哀曲，鱼龙哀曲。
그 바람에 날려서 꽃잎 하나가 물결을 따라 가게 했으므로 又 또 却 오히려 그 옥룡이라는 것은 옥피리예요. 옥, 옥피리로 부는 아주 슬픈 노래가 원망스럽다. 等嫩时，虫觅幽香，已入小窗横幅。嫩时라면 이때예요. 等嫩时 이때가 되어 이때에 虫觅幽香 종은 중복하다 다시 그런 뜻이에요. 그 幽香이면 매화의 향기죠. 그윽한 매화의 향기를 찾았더니 찾으려고 이제 의식해서 밖으로 나갈까 뭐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已入小窗横幅已入 이미 작은 창에 가로폭에 들어와 있다. 매화의 그림자가 창에 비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묘사한 거죠.